광화 여러분 조광래입니다. 이번에 먹으면 레드 돈코츠 향 라멘입니다. 레드 빨갛다, 아, 이제 매콤하다는 뜻일 거고, 돈코츠 라멘이 아니라 돈코츠 향 라멘이에요. 우리가 이제 뭐 우유나 뭐 주스 이런 거 할 때 뭐가 들어가면은 그 단어를 써도 되지만, 그게 들어가지 않고 뭐 어떤 비율 이상 이하가 되면은 무슨 무슨 향 이렇게 쓰는 무슨 식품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굳이 돈코츠 라멘이라고 해야 되는데 돈코츠 향 라멘이라고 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 이것도 어떤 기준에 충족하지 못해서 그런 건가? 아마 제 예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좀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뭐 어떤 그런 걸 하, 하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굳이 돈코츠 라멘이라고 해야지 돈코츠 향 라멘이라고 하는 게 판매할 때 그 메리트가 없을 것 같거든요. 암튼 여러분, 이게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레드 돈코츠 향 라멘이 아니라 그냥 돈코츠 향 라멘을 먹었었어요. 예. 제 거 찾아보시면 있어요. 세모면에 있는데 요거는 레드라서 제가 사온 거예요. 그러니까 꽤 몇 년 된 라면이, 라멘이거든요. 안에 이제 내용물을 한번 봐드릴게요. 이거 또 작은 컵이잖아요. 크지 않은 컵인데 그냥 물 붓고 하면 먹, 먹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 이제 레드 돈코츠향 라면 오일이라고 썼습니다. 오일. 음, 뭔가 그 기, 기름 있고, 그리고 안에 이 건더기가 들어 있습니다. 예, 많이 들어있네요. 요거는 스프, 레드 돈코츠향 라멘 스프. 그리고 안에 보면은 건더기가 꽤나 많이 들었습니다. 예, 적지 않아요. 예, 이게 건더기가 고기 모양으로 보이는 이 건더기가 많아요. 어, 뭐 이거 스프 다 때려 붓고 이제 뜨거운 물 붓고 삼 분 뒤에 먹으라고 돼 있는데, 아마 이 오일은 아마 마지막에 넣기 전에, 어, 먹기 전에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제가 바로 만들어 올게요. 짠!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스프는 넣고 이 오일은 이제 먹기 전에 바로 넣으려고요. 자, 열어볼까요? 우, 요즘 스프, 가루 스프를 저어줘야지 약간 그냥 하얀, 허여멀거네. 일단 오일도 넣고, 오일은 무슨 색깔일까? 아, 이게 오일이 빨간 오일 향이구나. 이래서 레드가 되는 거구나. 약간 이게 고추기름 같은 그런 모습이 되네요. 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건 제가 계란 하나 넣은 거거든요. 이거를 한번 잘 노른자 터지지 않게. 음, 고추기름이 레드가 되는구나. 용기에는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말라고 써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 나는 전자레인지에 푹 익혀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전자레인지에는 이 용기 쓰지 않는 걸로 추천해 드립니다. 자, 먹어볼까요? 성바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은혜를 내려주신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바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자, 여러분 또 그냥 먹을 수 없죠. 조금밖에 없어요. 조금 이거 한 반잔, 반잔. 아까 저녁에 왜 이만큼을 남겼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만큼이 남아서 진짜 반잔이에요. 저 주정뱅이가 아니라 요 라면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어쨌든 우리의 나를 위하여, 응? 하고 이제 또 우리가 또 계란 노른자 먹어줘야죠. 한 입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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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아, 이거 썸네일용으로 이거 찍어놔야겠다. 이렇게, 음, 캡처해서 써야겠다. 아니면 사진을 찍든지. 음, 물을 살짝 조금 넣은 것 같은데 살짝 없어 보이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국물 먹어볼까요? 수프가 잘 섞였나? 밑에 가라앉는 거 아닌가? 음, 네, 맞아요. 돈코츠 맛이 나요. 근데 매콤함이 살짝 있긴 한데 뭐 한국 사람들은 이게 매콤한 거야? 이럴 정도. 그냥 고추기름 조금 넣은 게 단데 이런 느낌이 날 정도의 그 정도 맛입니다. 엄청 자극적이지 않아요. 이런 거 먹어야겠다. 아, 음. 아, 생각보다 맛이 허술하지 않아요. 굉장히 농축되고, 일본에서 돈코츠 라면 요런 사이즈 먹을 때도 제가 느끼는 게 일본 라면이나 국들은 굉장히 진하거든요. 짜다는 게 아니라 굉장히 밀도가 높은데 요것도 그 맛을 많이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어, 괜찮아요. 든든할 것 같아요. 물을 충분히 넣어도 전혀 싱겁지 않아. 어, 그리고 이거 컵라면이 안 커 보이는데 이거 한 컵으로도 상당히 요기가 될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들은 이거 한 컵 다 먹기 힘, 힘들 정도로 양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아, 지금 티비에 뭐 쿠바랑 수교 맺었다는데 쿠바를 한번 놀러 가보고 싶네요. 하바나? 음. 근데 또 쿠바를 갔다 오면 미국을 가기가 힘들어서 미국을 몇 번 더 신나게 놀러 갔다 온 다음에 가야지. 아, 그리고 요새 뭐 개혁신당의 뭐 그 이준석 대표가 그 배복주 정의당 부대변인 출신인지 그분 반대한다 어쩐다 전장연 전국장애인연합회 남편이 거기 회장이고 뭐 그쪽 편이다 어쩌고 그랬었는데, 여러분 이제 전국장애인연합회가 출퇴근 시간에 막 전철 출발 못하게 막 거기 눕고 막 쇠사슬 묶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아, 왜 저래 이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건 제 사견이지만 제가 십 년, 십몇 년 전에도 제가 이제 서울로 대학교를 다녀서 자주는 아니지만 시청인가 을지로 입구역인가 어딘가에서 지하철을 타러 가는데 그 전장은 그분들이에요. 이게 장애인의 이, 이, 이 교통권, 이 이동권에 대한 그런 걸 주장하는 분들이니까. 그때도 그분들이 지하철역에서 이런 가판대 놓고 진짜 몇 년 된 것 같은 이 플랜카드 몇 개 걸어놓고 어떤 사진들 걸어놓고 장애인 이동권을 보장해라 막 그렇게 많이 조-, 요구를 하셨어요. 그때도 보면 거기에 휠체어 타고 앉아 계시던 그 몇 분들이 나, 제가 이렇게 나중에 보니까 그 지하철역에서 시비를 걸던 건데, 여러분 제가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지금 몇 년 전에 수년간 그런 전장연의 그런 이게 좀 강력한 시위를 보면서 느낀 게 약간 이해가 돼요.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들 아셨어요? 저런 분들이 저렇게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서명도 받고 우리 이동권을 좀 보장해줘라, 개선해다오. 몰랐잖아요. 저는 그래도 어떻게 서울을 몇 번 갔으니까 이렇게 봤지만 지방에 있는 분들, 어, 경기권에 있는 분들 몰라요. 그런 게 있는지도 없는지도. 그러니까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거야. 거기 그 지하철 한 구석탱이에서 서명하고 뭐 이런 거 해주세요 했는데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 국회의원들은 더 신경 안 쓰죠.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그 장애인 연합회, 응? 전장연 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지랄을 해야 돼요. 예, 이게 사람들이 어쨌든 알게 됐잖아. 아, 저 사람들이 이동권 보장을 해서. 근데 갑자기 저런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 세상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쌀가만히 되는 거예요. 아무도 신경 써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분들을 뭐, 아, 저분들이 그랬다, 잘했다, 훌륭한 분이다, 이게 아니에요.
그 본인들의 입장과 상황 속에서 주, 주장하는 거예요. 시위하고. 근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니까 관심을 갖기 위한 극단의 선택을 한 거예요. 예, 정말로. 한편으로 이해가 돼요. 근데 그거를 뭐, 뭐, 어? 그, 이 시민 사회 구성원 다수의 이 편이랑 여러 피해를 주고, 어? 그래서 나쁜 놈들이다 이렇게 하고, 뭐 이준석은 정말 뭐, 어? 빨갱이 공산당 보는 것보다 더 그 전장연 분들을 취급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물론 아 그러지 마세요 하고 얘기를 들어줘야죠. 아니 좋은 말 할 때, 어, 서명 받아가지고 이렇게 얘기할 때 좋게 좋게 국회의원들 찾아와가지고 우리 좀 도와주세요 할 때 말 들어줬어야지. 어? 그때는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 저지랄 떨고 이제 티비에 나오고 사람들이 아니까 그때서야 이제, 응? 어떤 시각장애인 국회의원도 가서 찾아서 얘기도 듣고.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예. 뭐, 네, 네가 장애인, 내가 장애인이면 우리 가족이 장애인이면 이딴 개소리가 아니라 주장할 걸 주장하는 거고, 우리도 다 해줄 수는 없지만 하나하나씩 개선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안 돼, 씨발, 그냥 장애인 새끼들 직구성이나 있어, 야 엘리베이터 몇 개나 있는 거 그거나라도 잘 타고 다녀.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왜 이래요? 우리 배운 분들. 우리나라 좋은 나라라면서. 아무튼 뭐, 돈코츠 라면 먹으면서 뭐 또 헛소리를 했는데, 그분들 뉴스 소식 이런 거 보면서 여러분들이 인상을 찌푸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한 번은 그 입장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무슨 죄인이거나 무슨 과격한 테러리스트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이 진짜 수만 수십만의 장애인들을 대변하고 또 그동안 엄청 오랫동안 힘내어 소리냈는데 아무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런 방법을 택했다는 거. 아무튼 식사하기도 하고 성부 성자 성령 이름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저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을 찬미를 받으소서. 이제와 영원히 받으소서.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아무튼 오늘 여러분 레드 돈코츠향 라멘 잘 먹었습니다. 칠백오십 번 카운트 될 것 같은데 세모면은 계속되니까 우리 또 다음 세모면에서 만나요. 광바. 아, 여기 국물이 좀 남았는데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아까 소주 먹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좀만 먹겠습니다. 어, 한 반 병만 먹겠습니다. 소리 소리.
여러분 절대 얘기하지만 술은 적당히 즐길 수 있는 정도만, 그리고 너무 자주 아니게 일주일에 최대 일, 이 회. 예, 예. 치어스. 아, 아니 이게 국물이 너무 좋더라고. 내가 양심 있어서 밥은 안 마는데, 아, 음, 국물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아유, 아무튼 여러분 진짜 끝. 잘 가요, 광밥.